거래처 관리대장을 팩스로 발송 시 가로가 잘린다면 양식 설정에서 가로 크기를 인쇄 방향에 맞춰 조정해주면 됩니다. 거래처 관리대장에 새로운 양식을 만든 뒤에 팩스를 발송했는데 이런 가로 부분이 잘린다면 크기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 조정 방법은 우측 상단의 옵션을 클릭해 양식 설정에서 내가 만든 양식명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항목명들의 사이에 마우스를 갖다 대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사이즈 조정이 가능한데요. 권장 사이즈는 세로로 인쇄하실 경우에 여기 가로 크기 개가 750픽셀이 되어야 하고 가로로 인쇄하실 경우에는 1050픽셀이 되면 됩니다. 여기 가로 크기 개를 확인하셔서 해당 크기를 넘기지 않게 길이를 조정하신 뒤에 팩스를 발송해 주시면 가로가 잘리지 않고 발송 가능합니다.